엔비디아는 아이티 판도를 바꿀 수 있는 기업이 전혀 아니었고 아마 창업자 젠슨 황도 그런 상상조차 하지 못했을 겁니다. 엔비디아는 피씨에 사용하는 그래픽카드, 아마 대부분 게임을 하기 위해 사용하죠. 여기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인 지피유라는 것을 만드는 스타트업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에 젠슨 황이 미국에서는 뭐 흔한 식당이에요. 데니스에서 동업자들과 함께 기획해서 만든 회사입니다. 뭐 미국의 김밥 천국이라 보시면 되는데 이곳에서 젠슨 황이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변기도 닦고 식탁도 치우고 서빙도 하고 했던 그런 곳이에요. 지금도 젠슨 황이 기획을 했던 이 데니스 지점에서 엔비디아가 시작했다는 이 문구가 지금 써 있습니다. 그때 기준으로 일조 달러라는 기업이 탄생했다라는 문패가 써 있어요. 아마 지금은 삼조 달러니까 바뀌었을지 모르겠네요. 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 팹리스 반도체 업체, 어, 반도체를 설계만 하고 생산하지 않는 그런 업체가 이 엔비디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가 이제 피씨의 시대라고 하면은 그때 누가 제왕이었을까요? 바로 인텔입니다. 인텔은 당시에 펜티엄이라는 브랜드를 앞세워서 피씨 시장을 싹쓸이하고 있었죠. 그때 엔비디아는 정말 피씨 분야에서 극히 일부분에 불과한 기업이었습니다. 그래도 엔비디아는 정말 niche market을 어, 점령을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성장을 하고 나스닥에도 상장을 하고 선발 기업들과의 경쟁에서 어느 정도 성장을 하면서 명맥을 유지해 왔습니다. 그래도 워낙 거대 기업인 인텔이 자체적으로 뭐 지피유 기능을 또 씨피유와 함께 선보이고 공급을 하면서 어, 많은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젠슨 황이 지금은 뭐 용산 전자상가가 많이 쇠락했지만은 당시에는 그래도 많이 활발했죠. 그곳에서 엔비디아의 지피유를 홍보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상상하기 어렵지만은 그때는 충분히 가능했던 얘기입니다. 실제 그래 했고요. 엔비디아 많은 위기가 있었습니다. 지피유가 너무 뜨거워져서 노트북과 데스크탑 피씨가 문제가 발생하는 일도 벌어졌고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 많은 기업들이 도산하는 사태가 벌어졌었죠. 엔비디아도 그 당시에 도산의 위기에 빠졌었습니다. 어, 빅테크 기업 중에 도산의 위기를 겪은 곳이 어디 있을까요? 애플과 엔비디아입니다. 뭐 정말 상상하기 힘든 그런 일이죠. 딱 삼조 기업이 삼조 달러가 넘는 기업들이 두 곳이 부도의 위기를 겪었다. 이 기업들은 정말 지옥에서 살아난 기업들입니다. 자, 엔비디아가 지금처럼 에이아이 시대의 기회를 잡은 것은 참 어쩌보면 우연이고 다르게 생각한다면 젠슨의 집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과거에는 씨피유, 즉 컴퓨터의 성능으로 모든 계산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런데 일부 에이아이 학자들이 엔비디아의 칩으로 연구를 해서 큰 성과를 낼 수 있다는 것을 알아냅니다. 이게 변화의 시작이었습니다. 엔비디아의 모든 전력, 부도의 위기에서도 있었던 모든 전력을 옮겨가는 거죠. 일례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젠슨 황이 직접 엔비디아가 만든 슈퍼컴퓨터 디지엑스를 오픈 에이아이에 들고 가 찍은 기념사진이 있습니다. 챗지피티가 유명세를 탄 게 뭐 작년 초부터죠. 벌써 칠 년 전에 에이아이가 될 거라는 것을 알고 젠슨이 나선 겁니다. 젠슨의 선제적인 투자는 이때 큰 빛을 발합니다. 지피유를 활용할 수 있는 쿠다라는 소프트웨어 언어예요. 이 쿠다가 지금 지피유와 함께 엔비디아를 이끄는 쌍두마차가 된 겁니다. 이제 엔비디아는 단순히 지피유를 만드는 반도체 기업이 아니에요. 많은 기업과 정부가 엔비디아 칩을 따라잡겠다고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회사는 이미 에이아이 연구, 에이아이 활용, 관련 소프트웨어까지 에이아이 관련된 생태계에 엄청난 투자를 진행해 놨습니다. 지피유에서도 이미 새로운 로드맵도 공개해 놨죠. 십 년 이상 이 분야에서 전력을 쏟아부은 기업을 쉽게 따라가기 어려운 것이 당연하지 않을까요?